안녕하세요. 튼튼대디입니다. 오늘은 과천푸르지오라비엔오 무순위 줍줍 청약에 대해서 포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전 분양가로 분양하는 과천푸르지오라비엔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분양가가 참 착하게 나왔답니다. 제한사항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한, 재당첨 제한 십 년 적용 후 향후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 일 순위 접수, 접수 제한, 투기과열지구에서 공급되는 주택으로 주택법 제육십사 조, 주택법 시행령 제칠십삼 조 규정에 의거 입주자 선정일로부터 십 년까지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청약 일정은 십일 일 화요일 특별공급, 십이 일 수요일 일반 공급, 당첨자 발표는 십칠 일, 계약 체결일은 이십오 일, 이십육 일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공급 내역으로는 계약 취소주택 여덟 세대이고요. 총 세대수는 육백오십구 세대입니다. 특별공급은 일반 기관 추천 한 세대, 신혼부부 두 세대고요. 일반 공급으로는 다섯 세대가 공급됩니다. 팔십사 비, 팔십사 디, 팔십사 이, 구십구 에이형이 있고 각각 팔십사 에이형은 칠, 칠 점 육억에서 팔억 정도, 구십구형은 구 점 일억 정도 부가세 포함돼서 공급이 되게 됩니다. 총 공급 세대수에서 기관 추천 세대는 한 세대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두 세대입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세대수가 팔십사, 팔십사형 네 세대, 구십구형 한 세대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예정이고요. 최초 입주 시기가 이십일 년 십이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한 삼 개월 정도 여유 시간을 주는 듯 합니다. 분양가 구억에 대해서 계약금과 잔금을 납부하려면 최소한 삼 개월은 필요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특별공급 조건으로는 외벌이가, 외벌이 삼 인 가구가 팔억, 아, 팔백육십구만 이천오백팔 원이고요. 맞벌이는 구백구십삼만 사천이백구십사 원 이하여야 됩니다. 이게 건강보험소득공단에서 발표되는 소득 자료를 보시고 확인하셔야 하고요. 과천시에 거주해야 되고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산 기준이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여야 되는데 자산은 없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공급 조건은 과천시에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정말 간단한데요. 간단한 만큼 경쟁률은 아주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주변 시세가 래미안 슈르의 실거래가 평균이 한 십육억 정도 되는데 이십이 년 오월 달에 십삼억 천 이상 거래가 찍히긴 했지만 거의 대부분 십육억 오천, 십육억 이천, 십육억 칠천 정도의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십육억 정도라고 보실 수 있고요. 조금만 위쪽으로 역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십억 정도의 가격도 볼 수 있지만 보수적으로 잡으신다면 동편마을 삼 단지 한 십이억 정도 합니다. 이 정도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 가격이 한 십육억 정도 되니 십육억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분양가가 팔억 정도 되니까 한 팔억 정도? 팔억 정도의 차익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생각하시면 이십억 정도, 그러면 한 십, 십억에서 십이억 정도 차익이 발생하겠네요. 당첨만 되면 어쨌든 육억 정도의 차익이 있는, 최소 육억, 최대 십이억 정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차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출이 한 사억 정도는 뭐 쉽게 가능하겠지만 이게 분양가가 한 팔, 구억 정도 되기 때문에 자본금이 한 오억 정도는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공격적으로 이금융권에서 대출을 실행, 실행하신다면 칠, 팔억까지도 가능하시겠지만 문제는 아직 입주가 되지 않은 지역, 어, 입주가 되지 않았다면 대출이, 이금융권 대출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출이 가능하더라도 대출 이자가 한 삼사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감당 가능하신 분만 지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당 가능하시다면 꼭 한번 이 로또 청약단지 지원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성공적인 청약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튼튼대디입니다. 마치겠습니다.